첫 번째로는 수술해서 끄집어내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수술을 할 수 있으면 수술을 하는 게 일 차 치료인 거고, 담낭의 벽을 얼마나 깊이 파고 들어갔느냐에 따라 중증도가 나뉘는데, 얕은 경우에는 담낭만 잘라내는 담낭 단순 절제술을 시행하기도 하고, 깊이 뚫고 들어간 경우에는 확장 담낭 절제술이라고 주변에 맞닿고 있는 간의 일부를 절제하기도 하고, 수술을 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항암 치료, 약물 치료가 필요하겠죠. 약물 치료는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에 시행을 하는 치료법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 항암 치료는 수술을 못할 때 하기도 하지만 수술 이후에 재발률을 낮추기 위한 보조적인 요법으로 항암 치료를 하기도 하는데, 세포독성 항암제만 쓰던 옛날 시절하고 다르게 이제 많이 발전을 이루어서 면역 항암제도 쓰이고, 또 다른 이제 항암제의 축인 이제 표적 항암제가 많이 쓰이기도 하는데, 방사선 치료는 주로 이제 보조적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담낭암에서도 이제 그런 목적으로 쓰이고, 수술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병이 남아 있다던가 국소로 너무 이게 병이 번져 있어서 수술이 어려운 경우, 그런 경우에 보조로 방사선 치료를 하기도 하고, 통증 완화 목적, 출혈을 막기 위한 목적으로 방사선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